안녕하세요. Lo늘도 tto하자입니다. 예, 오늘은 코스코에서 장을 보는 걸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이프가 딸기를 좋아하는데 딸기가 너무 이뻐서 우선 하나를 들었습니다. 그리고 고기를 좀 사려고 왔는데 어, 고기 양이 너무 많아서 어, 한인마트에서 사는 걸로 결정을 하고 구경만 했습니다. 드디어 국뽕이 차오르는 순간입니다. 미국 코스코에는 김치도 팔고요. 그리고 한국 제품이 꽤 있습니다. 코스코에 오면 항상 사는 병물입니다. 어, 예전엔 안 무거웠었는데 이제 많이 무거워졌네요. 키친타올은 가볍습니다. 저한테 딱 맞는 무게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와이프가 제일 좋아하는 피클입니다. 달달하고 매콤한 맛이 일품입니다. 장을 다 봤으니 이제 집에서 팔천이백만 불 상금의 메가밀리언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메가밀리언 넘버는 십사 번, 그리고 오 번, 십사 번, 이십사 번, 이십오 번, 이십칠 번 다 낮은 번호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우선 보면은 메가 번호가 안 맞았고, 그리고 맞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꽝입니다. 꽝입니다. 그러면 여기 cash라는 scratcher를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은 여기 있는 winning number를 긁어서 내 넘버와 맞으면 거기에 있는 상금을 이기는 게임이고요. 그리고 돈주머니가 나오면 여기 있는 prize를, 여기 있는 상금을 무조건 이기는 게임입니다. 그리고 이 돈다발이 나오면 백 불을 이깁니다. 그럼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돈주머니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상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십 불 이겼습니다. 어, 지난번에도 십 불을 땄는데 어, 요번에도 어, 십 불을 땄습니다. 그러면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 연속 걸리니까 다음번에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